지난번에도 제가 와서 제일 중요하게 얘기한 거는 인식의 공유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도 그 연장선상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참 좋은 분을, 그리고 우리한테는 너무나 소중한 자산이었던 김재영 회장님을 잃은 겁니다. 어제 저는 아직까지도 믿기지가 않고 아직까지도 마음이 아프고, 그래서 어제 일을 마치고 바로 홍천으로 가서 제가 직접 봐야 되기 때문에 보고 그러고 왔습니다. 그러고 나서도 잠을 못 이뤘는데 아침에 일어나서도 아직까지도 믿기지가 않습니다. 아까 우리 민 총장님이 말씀하시는 걸 제가 들었는데요. 중앙선을 넘었든 안 넘었든 중앙선을 넘었다고 쳐도 왜 넘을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상대편 그 트럭의 블랙박스는 100% 확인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 절차는 아마 민 총장님이 빈틈없이 밟아서 끝까지 확인을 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 애국자분들이 많이 모이시는데요. 전에는 이것보다도 훨씬 많은 분들이 모였었는데 왜 흩어지고 왜 자꾸 이렇게 여러 군데로 갈리는지 하면 토론이 잘 안 돼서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잘 알아서 그런 게 아니고 여태까지 지내오면서 여기서 흩어지고 모이는 과정을 보면서 제 나름대로 깨달은 거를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릴게요. 토론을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건 팩트, 진실, 논리 이 세 가지 가지고 토론을 해야 됩니다. 자기가 어떤 이야기를 하던 자기의 팩트여야 되고 자기의 진실이어야 되고 그게 논리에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모이신 다른 분이 다른 팩트와 다른 진실과 다른 논리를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서로 얘기를 하다가 당연히 이견이 있죠. 그렇지만 그 팩트, 진실, 논리로 계속 얘기를 하다 보면 가장 합리적인 결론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합리적인 결론에 도달하고 그 합리적인 결론에 도달한 다음에 그 합리적인 결론에 인식의 공유를 하면, 그 인식의 공유를 하면 우리가 동지가 되는 겁니다. 인식의 공유를 해서 우리가 동지가 되면 그때부터 우리한테 힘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은 힘이 없지만 우리가 팩트, 진실, 논리에 따라서 인식의 공유를 하면 우리도 힘이 엄청납니다. 그 힘이 있어야 나라를 지킬 수 있을 거라 생각을 그렇게 하고 지난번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제가 늘 인식 공유할 때마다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요. 이쪽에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박근혜 대통령이 있고요. 이쪽에 김영삼, 김대중, 노태우, 그 다음에 문재인, 그 다음에 윤뻑기 이렇게 있죠. 이걸 분명히 나눠야 돼요. 이거를 헷갈리면 안 됩니다. 이 둘을 나누고 이쪽에 있는 걸 나누고 오른쪽에 있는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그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 이쪽은 자유 대한민국 세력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이 세력은 뭐냐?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윤뻐꾸기. 이쪽은 친중, 종북, 좌빨, 민주파리 세력, 이렇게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분명히 나눠야지 피아 구분이 돼요. 피아 구분이 됩니다. 그렇게 하고 우리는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박근혜 대통령 정신으로 뭉치는데 그분들의 정신을 그냥 요약을 하자면 자유, 민주, 법치, 한미동맹, 진실, 반동, 이게 가치예요. 그 가치를 따르고 그 다음에 우리한테 주어진 현실적인 과제가 있어요. 현실적인 과제가 첫 번째가 사기 탄핵을 해결해야 돼요. 그 다음에 부정선거를 해결해야 됩니다. 세 번째, 5.8 폭동을 해결해야 돼요. 그 다음에 4.3 폭동을 해결해야 돼요. 그 다음에 문간첩의 간첩질을 해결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코땡땡, 흰고무신 그거 해결해야 됩니다. 이런 거를 우리가 현안으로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 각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힘들지만 각자가 공부를 하고 유튜브에 다 있으니까 공부를 해서 모여서 계속 토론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토론을 하고 우리가 인식의 공유가 되면 그때 우리한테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편이 하나가 안 보이는 힘이 하나 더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진실입니다. 진실. 결국에는 우리가 이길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진실이기 때문에. 우리가 5년 동안 6년 동안 끊임없이 여기 모일 수 있었던 그 힘은 뭐냐면 바로 우리가 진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오늘 시간이 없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기회가 있으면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